경매스쿨 현미경의 치우입니다.
여미입니다.
저희가 말 안 드려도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좀 눌러주시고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을 통해서 질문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물건은 우리 올패스반 회원이 낙찰받은 거지?
엄청 좋아하셨죠?
이 물건에 대해서 가격 형성을 굉장히 크게 하셨는데 왜 그렇게 크게 형성을 했었고 왜 다른 사람들은 좀 이 물건에 대해서 저평가를 하게 됐는지 조금 세세하게 물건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같이 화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타경 삼육사오일 번 물건이고요. 경기도 화성시 봉담읍 왕림리에 있는 답입니다. 면적은 구백 평 정도 되는 꽤 큰 땅이고요. 감정가가 칠억 구천칠백, 거의 팔억에 가까운 감정가입니다. 많이 유찰됐어요. 세 번 정도 유찰돼서 삼십사 퍼센트, 이억 칠천삼백까지 떨어진 상태에서 아홉 명이 이번에 입찰을 했습니다. 아홉 명이 입찰해서 전 회차에 거의 근접하게 낙찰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사람들은 아마 없을 거야. 이억 칠천삼백만 원까지 떨어졌으니까 이억 칠천사백만 원 정도 쓰면 내가 <laughs> 낙찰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경매라는 게 내가 싸다라고 느끼면 다른 사람들도 다 싸다라고 느끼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더 보수적인 입찰보다는 좀 더 냉정하게 상황을 지켜보시는 게 훨씬 더 낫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죠. 지금 아홉 분 정도 입찰을 하셨는데 이억 칠천삼백이니까 아까 이억 칠천사백은 좀 그렇고 한 삼억에서 삼억 천 정도 그 사이에 쓰신 분이 한 제가 보기에 한 세네 분 정도 있지 않을까?
음. 그러니까 이 낙찰가만 놓고 보면 삼억을 넘기느냐, 이게 첫 번째 관문이고, 두 번째는 삼억 오천을 넘기느냐, 이게 두 번째 관문이었는데, 제가 저 응찰자들을 분석해보면 삼억 오천 전후로 사람들이 몰렸을 것 같고요. 지금 현재 있는 이 금액은 공시지가보다도 훨씬 더 못 미치기 때문에 아마 입찰자들이 몰렸을 거라고 생각은 듭니다.
토지이용 계획을 보니까 생산녹지 지역이고요. 성장관리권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맹지이고 접한도로 없고요. 당연히 농지증은 필요하겠죠. 사진을 보니까 뭐 그냥 전형적인 논이네요.
그렇지. 이런 상태에서 농사를 어떻게 지을까? 저 논을 어떻게 밭으로 바꿀까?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보다는 이 땅의 가치가 과연 팔억 정도에 근접하나? 이 생각을 먼저 하셔야 되는데, 그런 부분보다도 가격이 먼저 떨어지다 보니까 자꾸 이 땅의 가치보다는 농사를 어떻게 지을까? 저기를 밭으로 바꾸면 어떻게 될까? 이 생각을 먼저 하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자, 땅 모양이 그렇게 이쁘지는 않아요. 그리고 도로에 접하지 않은 이 논 가운데 있는 맹지입니다. 이렇다 보니까 아까 사진상으로 봐도 현황상 논이고 또 여기서 접근하기도 쉽지 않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렇게 유찰을 많이 시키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그런데 그런 부분보다는 화성에 저 정도 면적의 크기의 땅을 과연 사억 미만으로 구할 수 있냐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 이게 맹지냐 도로에 접해 있냐 이 부분은 살짝 좀 비켜갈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런 부분을 생각하지 않고 단순히 이게 농지다, 단순히 여기가 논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생산되는 쌀이 어느 정도다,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게 되면 이 금액이 납득이 안 가죠.
그렇죠. 자, 입지를 보면 이쪽 부분이 지금 다 논으로 되어 있는데요. 사실 이 부분을 제외하고는 나머지 입지는 다 공장 용도로 지금 쓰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상하게 여기만 지금 논으로 남아있는 거죠.
저쪽 철길 위쪽으로 해서 이쪽 부분은 지대가 조금 높고 대체적으로 이렇게 쭉 물 흐름과 맞춰서 지대가 낮은 형식으로 이렇게 끌어왔는데, 우리 냉정하게 얘기하면 저런 식의 논은 굉장히 오래전에 논을 절대로 고치지 않은 그런 형태의 논입니다. 저렇게 오래된 논의 형태를 그대로 유지하는 것은 아무래도 어떤 영향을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거겠지.
음, 추후 이제 개발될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죠.
그럴 가능성이 현재로서는 조금 희박한데 그럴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다고 봐. 그렇게 생각하는 데에는 이 논 바로 옆에 국유지로 이렇게 쭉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
지금 이렇게 지적이 잘려져 있는 부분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그렇지. 여기가 국유지더라고요. 그런데 논 한가운데를 국유지를 만드는 경우가 얼마나 있겠냐고.
그렇죠. 이렇게 길 낼 것처럼 반듯하게 잘라 놓은 거 보니까 뭔가 좀 계획이 좀 잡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계획이 잡혀 있다가 한번 취소됐을 수도 있고, 음. 아니면 어떤 식으로든 양 옆쪽에서 팽창되어 오는 그 영향을 받을 수도 있고, 뭐 그런 부분도 있겠지만 그것은 어디까지나 현장에서 봐야 되는 부분이고, 지금 현재 상태로 봐서는 미래를 보고 올 수 있는 사람이 없다 보니까 여기에 있는 가격 가치를 낮게 보는 게 일반적이지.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 사건을 보니까 이 번 물건도 있더라고요.
지금 이 번 물건하고 일 번 물건하고 경매 시작일이 차이가 나.
네.
근데 이 이 번 물건은 어떻게 봐? 나는 이게 사실상 낙찰해야 될 사람이 정해져 있다라고 보는데.
음, 이게 일 번 물건이 방금 본 큰 땅이고 이 이 번 물건이 옆에 붙어있는 작은 땅이잖아요.
그렇지.
누가 낙찰받아야 될까요?
당연히 일 번 낙찰받은 사람이 관심을 둬야 되는 게 맞지 않을까?
음, 그렇죠. 당연히 그렇죠.
그런데 비싸게 사지는 않을 거 아니야.
음.
여기를 누가 산다고 한들 과연 일 번 물건 낙찰자에게 어떤 영향을 줘?
그렇진 않죠.
그러다 보니까 저거를 단독으로 들어올 수 있는 사람이 사실상 저는 없다고 봅니다.
음.
그래서 이 상황에서는 뭐 일 번 낙찰자는 느긋한 마음으로 저 이 번 물건을 바라보는 거고, 이 번 물건이 매력적인 금액으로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과연 출구 전략이 명확하지 않은 상태에서 몇 천만 원의 돈을 들일 필요가 있냐라고 하는 것에는 다른 이야기가 들어가 있는 거지.
그렇죠. 자, 그러면 이 낙찰자는 삼억 팔천 한 오백 정도의 낙찰을 받았는데 이분의 추후 계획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찌됐건 이분 같은 경우에는 농지니까 영농경력을 확보할 수도 있고, 두 번째로는 이분이 농지연금까지 끌고 갈 수 있다라고 하면 농지연금까지 계산을 하겠지만, 또 화성이다 보니까 공시지가가 장난 아니게 오르더라고.
음,
이 공시지가 오르는 폭을 보게 되면 지금 이 속도로 따라가게 되면 오, 육 년, 칠, 팔 년 이 정도면 지금 낙찰받은 가격을 훨씬 더 뛰어넘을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음. 그렇게 되면 뭐 거의 손 안 대고 코 푸는 격인데 누가 이 물건을 쉽게 팔려고 하겠어. 또 여기에 이 부근 즈음으로 해서 개발바람이 살짝살짝 불어.
음,
이것은 뭐 의도했건 의도하지 않았건 간에 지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부분만 남았잖아.
그렇죠.
이 부분만 남다 보니까 자꾸 사람들의 생각이 그래도 혹시 우리도 뭐 이런 기대 심리까지 빼앗아 갈 수 있는 부분이 아니다 보니까 가격은 계속 오르게 돼 있어.
여기 지도를 보니까 진짜 여기만 남아있잖아요.
그렇지. 왼쪽이나 위쪽을 보게 되면 이미 어느 정도는 빽빽하게 개발이 다 들어서 있는 것으로 보이고, 그렇다고 해서 여기가 뭐 주택지가 들어설 곳은 아니잖아.
그렇죠.
그렇게 되면 이쪽도 어느 정도는 공장지대의 성격을 띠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전망을 해볼 수는 있겠습니다. 낙찰자도 그렇고 또 이 부분에서 나와 있는 매물이 없다 보니까 단기적으로 어떻게 이득을 내려고 하는 생각은 안 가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땅은 또 볼 줄 아는 사람만 보여.
그렇죠. 그리고 또 어느 정도 용기와 확신도 있어야 되고요.
단순히 돈이 좀 넉넉하게 있다고 해서 경매 물건을 덥석 낙찰받을 수 있는 그런 문제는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